지렁이 꼬지를 이용한 개불 통깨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개불을 주둥이에서 넣고 그 다음에 똥꼬로 빼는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이 볼록한 부분에다가 찔러서 관통을 시킨 다음에요. 목줄을 지렁이 꼬지 침 안쪽으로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줄을 잡아서 빼줍니다.
안녕하십니까, 미카엘입니다. 오늘 채비는요, 버림봉돌 채비입니다. 어떤 채비냐면 구멍봉돌이랑 비슷한데 단지 요런 어, 파이프를 끼워서 어, 이런 이렇게 채비를 만든 상태에서 여기다 봉돌을 다는 겁니다. 봉돌을 달아갖고 밑걸림이 있었을 때 봉돌만 끊어지고 나머지는 채비는 살아오는 그런 어, 시스템이고요. 자, 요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예. 그러면은 도래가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요, 요 부분이 터지는 겁니다.
예.
요 부분이.
아, 예.
그래서 여기다는 이제 목줄을 달고 바늘을 쭉 해서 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유동입니다.